본 플래시는 어, 어린이 및 임산부가 플레이하기에는 위험하대요.
음,
자, 해보겠습니다.
네,
공포 그런 건가 봐요. 이거는 불을 끄는 거.
네.
화분.
화분. 저 화살표를 클릭하는 거 아닐까요?
아, 그러네요. 베개.
악몽을 꿨대요.
악몽을 꿨어. 악몽을 꿨어. 일 인분 시켰는데 어, 보고 싶지 않아.
어, 이겨냈나?
점점점. 악몽을 꿨어. 음, 나올 수 있네요.
역시 나의 촉이 맞았어.
선물했었어. 그녀에게. 여, 그 약간
시간이 멈춘 것 같아.
일단 저, 무슨 내용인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.
네.
숨기기에 좋아. 오!
문 잠겨있다.
문 잠겨있고. 아, 누가 밖에서 잠근 듯하다.
감금됐어요?
그, 지금, 지금 감금된 상황이야? 고장난 것 같아.
템을 주세요.
자, 시계는 그대로고 다시 방으로 가볼게요. 오!
아, 깜짝이야.
깜짝이야!
아, 뭐야.
아, 배드 엔딩! 영원히 함께.
뭐, 뭐 어쨌는데.
아, 깜짝이야!
<laughs> 뭐 어쨌는데.
아, 어떻게 된 거야? 여기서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거지, 이거 지금?
네.
알겠어, 알겠어. 한 번 더 할게요. 아, 자, 한 번 더 해봅시다. 아, 깜짝이야!
자, 빨리 시작해봐요.
진짜 부적절하네요.
네.
놀랄 것 같아요. 열면 안 돼.
안 열어.
잠겨있어. 화분. 아, 나 깜짝 놀랐네. <laughs> 이건 다 지금 동일한 내용인데? 어, 안녕?
네.
나가봅시다.
제 인형.
선물했었어, 그녀에게. 똑같죠?
네.
아, 뭐, 너, 너 안 오는 거 아니야?
아, 싫은데. 그럼 저 인형을 드래그해서 저 안에 못 갖고 가나?
안 돼, 안 돼요.
아.
숨기기에 좋아.
아, 뭘 주, 주세요. <laughs> 뭘 주련.
오. 이거 깜놀, 깜놀 게임이네. 밖에서 잠근 것 같아. 혹시 우리 엄마가 나 반찬 투정한다고. 어. 지금 이제 또 불 끄면 안 되잖아.
아니, 불 끄는 게 아니고 방으로 갔으니까 걔가 나타났잖아요.
어.
그러니까 방으로 가면 안 돼.
그러면
어, 어떡하라는 거야.
여기에 뭐가 있겠죠. 그러면 다시 방으로 가서 그걸 불을 끄지 맙시다.
아, 아까 불을 껐었어요.
어, 어. 자고 싶지 않아. 침대 밑을 살펴보았다.
어,
아, 나 뭐 나오는 거 아니야? 오!
쟤 뭐야?
손가락 아니야? 숨겨야 해?
어, 그러면 옷장에 숨겨.
어!
아, 제발.
어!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!
어!
어떻게 됐어요?
아니, 왜 죽는 거야, 이번엔? 나 불 안 껐는데?
불 안 껐어요?
불 안 껐어. 아, 아, 잠깐만요.
이 내가, 해, 내가 해볼게요.
제가 해볼게요. 제가 해볼게요.
왜? 진행.
잠깐만요. 아, 나 깜짝이야.
다리 떨지 마시고.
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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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
자, 빨리 진행해봐요.
빨리, 이거 일단 빨리, 빨리 읽어주고. 악몽은 껐어. 누가 나왔거든. 열면 안 돼. 한 번만 다 눌러줄게요. 보고 싶지 않아. 나도 안 보고 싶어. 화분. 자, 이거 한 번씩만 다 눌러주고. 문. 누가 밖에서 잠근 듯하다. 혹시? 선물했었다. 알겠어. 자, 침대 밑 살펴보았다. 됐지? 숨겨야 된댔지? 못 나가 지금. 아, 또, 또 아웃이다.
아,
또 나온다. 아, 시끄러. 아니, 아직 안 나왔어요. 나 누르면 나오나? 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른 거야.
오, 그러네.
어, 어떤 여자애 나왔어요.
네, 눈깔 봤어요.
네.
저 숨기자.
문 밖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. 안 열어줄 거야. 빨리 숨기자, 일단. 비린내가 난다.
어떤 비린내가 나는데.
이거 숨기자.
숨겨줬, 어,
숨, 안 된대요, 지금. 잠깐만. 그러면, 아, 문부터 확인하자. 아, 나 깜놀이면, 나, 에이.
나 확인하고 싶지 않은데.
어이, 밖에 누구야? 문 밖에, 아, 문 앞에 있는 건 다 아니까 빨리 대답해!
뭐, 뭐래.
돌려줘. 돌려달라고. 뭐? 돌려줘. 렌카를, 이. 깜놀이 안 나오나?
아, 무서워.
나올 것 같아.
아, 뭐야.
오. 왜 살인마? 뭐 내가 어쨌길래? 아, 너는 조용하다. 장동문을 열었다. 비린내가 난다. 숨길 수 없는 건가?
어, 없나 봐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럼 저 인형은 못 갖고 가나?
네. 어이!
뭐야.
살인마 엔딩이래요, 또. 가봅시다. 화분, 불, 껐다 켰죠? 밖에 나가서 누가 잠근 것 같고, 침대 밑, 뭐 주웠죠?
자, 됐죠? 그 다음에 어, 문 밖에서 인기척 돌려달라고. 렌카를. 나 렌트카 안 했는데. 너는 렌트카 도둑. 장롱문 열었다. 아까 제가 이걸 못 봤어요. 요거 요거 너무 잘 안 보여요 이게. 화분이라고 써있죠? 화분. 그래, 거기 있을 거야. 화분에 뭐가 있다는 거겠죠? 화분을 살펴봤다. 미역 같다. 불가사리 같기도 하고. 여기 있군. 열쇠 찾았죠? 그럼 여길로 열쇠를 열어야겠죠? 아래? 아까 안 열린데? 잠긴 서랍을 열었다. 오, 뭐야? 손가락? 푸하하. 지금 정신 상태가 지금 안 좋죠? 에이, 일그러진 추억. 화분, 열쇠, 아래, 열고, 닫고. 여기서 잘해야 돼. 이거 누르면 어차피 이거 누르면 끝나죠? 아, 이거 눌러도 끝날까? 아, 고민된다. 아, 눌러봅시다. 얘가 렌카다? 아, 불안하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사진 절대 안 누를게요. 아, 정말 너무해. 안녕 못해. 열 거야. 빨리 켜. 악몽 꾸던 말든. 자, 빨리 문 열어. 누가 잠갔다. 자, 닭다리 얻으러 갑시다. 고추장 묻은 닭다리. 짠. 그 다음에 네, 눈동자 시력 검사 한번 하고요. 어, 밖에서 누가 인기척이 있는 것 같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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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스킵 스킵. 돌려줘 내 렌트카. 허로 시작하는 내 렌트카.
빨리 넘어가고, 창문 열고 화분 확인하고 나가서 인형 한번 보고 뒤로 가서 화분으로 열쇠 다시 열게요. 열쇠를 연대. 열쇠 get, 열쇠로 아래 열기. 됐죠? 이제 여기서 이거는 하면 안 돼. 잘 시간 없어. 오! 얘 왜 이래? 아! 열쇠 얻었고 열고 손가락. 그 다음에 아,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? 나가면은 또 그 걔 나올 것 같은데. 인형. 여기, 아, 여기 가면 왠지 죽을 것 같은데. 아, 와, 배드 엔딩 지금 사 봤죠? 악몽 빨리 꺼. 너무 많이 꺼, 많이 꺼. 악몽 많이 꺼. 자, 근데 밑. 그리고 체력 이 점 영 몽골인 인정. 빨리 넘기고 싶다. 렌카, 렌카 돌려달라고 하죠? 렌카가 지금 모든 이 사태의 근원 같습니다. 화분. 얘를 한번 봐줘야 되나? 열쇠 열고, 그 다음에 여기로 가도 죽고, 껐다 키면은 죽을까? 일단 나가봅시다. 나가봅시다. 아, 이거 저거 사, 느낌이 안 좋은데? 아까부터 조용하군. 포기하고 간 건가? 오! 녀석인가? 돌려줘. 나의 렌카를. 오호.
빨리 숨어야 될 것 같아. 오. 뒤통수를 노려야겠어. 나간 다음에 그럼, 자! 받아라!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? 어, 얘, 얘 죽은 거야? 아, 후회 말라고. 너가 자초한 거니까. 렌카는 나만의 렌트카야. 에스케이 땡땡카. 애초에 돌려줄 것도 없어. 더러운 손은 돌려주지. 어떻게 된 겁니까? 더 이상 숨을 필요 없다. 암호가 걸린 다이어리가 있다. 이거 암호, 암호를 내가 어떻게 알아? 나가봅시다. 오, 나가자. 아, 나갈 수밖에 없네, 이제. 다시 돌아갈 수가 없네. 자, 나가면 뭡니까? 음. 지금 주변에 이 집 딸랑 하나야? 엄청 시골인가? 집이? 오늘은 유난히 하늘이 파랗구나. 어, 뒤에서 지금 뭐 누가 사, 살아남은 애가 있나? 얘 누군데? 레... 레... 렌카? 아, 그 뭐야. 얘가 아직 바, 집에 있는 거야? 가지고 어, 엔딩 원! 저주의 초상화? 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엔딩 투도 있겠죠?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. 해피엔딩은 없는 건가, 이 게임? 악몽 마음껏 꾸시고 문 여시고 이런 걸 확인을 한번 해줘야 되나? 자, 불 한번 껐다 켤게요. 아, 맞다. 불 껐다 키면 안 되는구나, 지금. 아, 이런. 너무 시끄러워, 쟤. 악몽 꼭 화분. 열면 안 돼. 안녕. 밖에서 잠근 듯하다. 침대 밑 살펴보았다. 닭다리, 고추장이 묻어있다. 시력검사 끝이 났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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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도대체 이게 스토리가 무슨 내용인지 뭐 알 수가 없네.
그냥 죽고 죽이는 그런, 그런 거야. 귀신이야? 뭐야? 자, 화분. 아, 너무 조그마, 조그맣게 써놨어. 다시 봐도. 그래, 거기 있을 거야. 화분 살펴봤다. 그럼 이따가 뒤통수를 노리지 말고 계속 기다릴 순 없나? 그렇게 해야지 다른 분기점이 나올 것 같은데. 자, 됐죠? 아까 빨리 화분 챙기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자, 조용한데 이제 올 거야. 손해배상 청구도 못하고 아까 그냥 죽여버렸어. 손해배상 청구는 일단 해야 되는데. 아, 여기 숨어? 오, 오케이. 이건 뭐야? 에이, 방귀. 나 거길로 안 가려고 했는데, 방으로 가려고 했는데 왜 그게 됐지? 지금 돌림 노래급 돌림 게임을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. 제 오른손은 지금 반복되는 기계적으로 누르고 있는 것 같고요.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죠? 자, 문 열고, 아, 열 순 없고 그냥 돌려주고 싶다, 렌카. 자, 여기서 화분 보고 가서 열쇠 확인, 문 열고 챙기고, 갈 시간 없다. 아까부터 조용하군. 포기하고 간 건가? 부실라고 하겠지 이제. 자, 숨었다. 그 다음에 뒤통수 안 노리고 그냥 있으면 안 돼?
그러면 또 이게 나타나려나? 그럼 기다려봅시다. 어떻게 되나? 아, 피가 묻은 장갑이다. 에이, 이거 누르면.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더 이상, 아, 너무 반복돼가지고 이게 조금 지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엔딩을 봤으니까, 배드 엔딩 말고 일반 엔딩을 봤으니까, 어, 오늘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중에 보시다가 너무 깜놀에 놀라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, 아, 이거는 놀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네, 볼륨 조절 잘 하시면서.